여보, 퇴근했어? 난 지금 끝나서 버스 타고 집에 가는 중. 오늘 저녁에 뭐 먹을까? 뭐 먹고 싶어?
나는 당신이 해주는 건 다 좋지 뭐. 아무거나 당신 먹고 싶은 걸로 해.
그래? 그럼 김치볶음밥이나 간단하게 해서 먹을까? 어머님이 저번에 주신 김치도 거의 다 떨어져 가는데 다음 주 주말에 한번 어머님 댁 다녀올까?
그래, 그러자. 안 그래도 어제 엄마가 전화하셨더라고. 한번 내려오라고 하시는데 김치도 얻을 겸 갔다 오면 되겠다.
어머님이 당신한테 먼저 전화하셨어? 왜? 무슨 일 있으시대? 평소에 연락도 잘 안 하시던 분이.
아, 우리한테 볼 일이 있으신 건 아니고 내 동생 일 때문에. 당신한테 하실 말씀은 없는 것 같으니까 괜한 걱정하지 마.
아가씨? 미국에서 공부하고 있는 아가씨?
응, 걔가 요즘 학교 생활에서 조금 문제가 있나 봐. 자세한 건 나도 걔한테 물어봐야 알겠지만. 그냥 졸업이고 뭐고 다 때려치우고 한국 들어오고 싶은 것 같더라고.
아니, 아가씨 이제 1년만 더 하면 졸업이라 하지 않았어? 갑자기 왜 그만두고 한국에 들어온다는 거야? 그럼 한국에서 다시 공부를 하겠대? 아니면 이제 취직을 하고 싶다는 거야?
나야 모르지. 걔 학비 대느라고 부모님 등골 휜 거 생각하면 갑자기 왜 변덕을 부리는 건지 모르겠네.
아가씨도 뭔가 힘든 일이 있겠지. 그래도 지금까지 들인 노력과 시간과 돈이 너무 아깝다. 당신이 잘 이야기해서 공부는 끝까지 마치라고 해봐.
걔가 언제 내 말을 귀담아 들은 적이나 있니? 아무튼 다음 주에 집에 내려오면 그때 자세히 이야기하자고 하시니까 일단 당신은 모르는 척 하고 있어. 괜히 우리 집안일 때문에 머리 아프고 그럴 필요 없잖아.
알겠어. 나야 뭐 참견할 상황도 아니지. 어머님 댁에 김치 얻으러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일이 복잡해지네? 그리고 다음 주에 남편과 함께 시댁을 찾아갔어요. 시부모님은 신우 때문에 고민이 이만저만 아니더라고요. 올해로 신우의 나이는 27살이고 한국에서 대학 졸업하고 나서 본인이 공부를 더 하고 싶다며 미국으로 유학을 나가 있어요. 저희 시댁이 돈이 많은 건 절대 아니고 정말 평범하신 분들인데 자식이 공부를 더 하고 싶다고 하니 말릴 수가 없었나 봅니다. 남편은 예전부터 동생이 걱정된다는 말을 자주 했었고 이번에 어머님 말씀을 들어보니 오랜 미국 생활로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고 향수병에 우울증 증세까지 있는 것 같다며 본인이 너무 힘들어한대요. 자기가 스스로 원해서 갔으면서 뭐가 그렇게 힘들다는 건지 이해를 못하겠지만 앞으로 1년만 더 하면 되는데 여기서 포기하겠다는 것도 제 입장에선 납득하기 힘들었죠. 하지만 저희 집안일도 아니고 깊게 관여할 일도 아니라 생각해서 조용히 있었어요.
아, 진짜 엄마랑 동생 때문에 큰일이네. 일이 점점 복잡해질 것 같은데?
왜? 그때 어머님이 아가씨랑 이야기 잘해본다고 하지 않았어? 얘기가 잘 안 됐대?
엄마는 1년만 더 버텨보라는 생각이고 동생은 당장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다는 입장이니까. 둘이 이야기하다가 어젯밤에 크게 싸웠나 봐. 아까 오전에 엄마한테 전화 오더라고. 앞으로 자긴 신경 안 쓸 테니까 맘대로 하라고 했다면서.
그렇게까지 심각하게 될 일은 아닌 것 같은데 아가씨도 솔직히 좀 그렇다. 여기까지 왔는데 부모님 입장도 생각해서 조금 더 버텨봐야지.
내 생각도 그렇긴 한데 동생도 지금 울고불고 난리라서 뭐라 말을 못하겠네.
아가씨 울어? 왜?
몰라. 방금 전에 전화해봤는데 자기도 힘들다면서 울더라고. 이대로 계속 공부만 하고 있으면 미쳐버릴 것 같다나 뭐라나. 아휴, 아무튼 자기가 세상에서 가장 힘들지 뭐.
당신이라도 아가씨를 너무 몰아세우지 마. 외국에서 혼자 공부하느라 힘든 게 많을 텐데. 살살 달래서 1년만 잘 버티고 들어오라 그래.
아, 몰라. 그냥 신경 안 쓰고 싶어.
그러다 아가씨가 하기 싫다고 다 때려치우고 한국 들어오면 어떡해? 어머님한테도 너무 뭐라 그러시지 말라고 해. 1년만 더 버티면 되는데 잘 달래봐야지.
이미 많이 이야기했겠지. 엄마 말로는 이번이 처음도 아니고 작년부터 계속 그랬나 봐. 지가 가고 싶다고 꼭 보내달라고 해서 큰돈 써서 보내놨더니 왜 저러는지 몰라?
어렵다 어려워. 나도 옛날에 영국 유학 가고 싶었을 때가 있었는데 학비랑 생활비 계산해보니까 도저히 부모님한테 말을 못하겠더라.
그러니까 집안 기둥뿌리 뽑아서 밀어줬으면 열심히 해서 보답할 생각을 해야지. 진짜 옛날부터 완전 자기 맘대로야. 예전에 유학 간다고 했을 때도 엄마 아빠가 힘들 것 같다고 했더니 며칠 동안 울고불고 단식투쟁하고 난리도 아니었다니까?
내가 지금까지 아가씨 딱 두 번 봤지만 성격이 장난 아닌 것 같긴 했어.
자기가 갖고 싶은 건 다 가져야 직성이 풀리는 애야. 이번에도 주변 사람들 생각은 하나도 안 하고 자기 맘대로 그만두고 싶다는 거잖아. 지금 한국 들어오면 뭐 어쩔 건데? 취업할 자리를 알아보고 오는 것도 아니고. 아무튼 걔만 생각하면 머리 아파.
당신도 너무 신경 많이 쓰지 말고 그냥 좋게 좋게 잘 이야기해. 어떻게 됐건 공부 끝까지 마치고 들어오게 해야지. 어쩌겠어?
그게 말처럼 쉬운 일이어야 말이지.
하지만 신우는 도저히 미국에서 살기 힘들다면서 말리는 시부모님과 저희 남편을 무시하고 자기 맘대로 한국에 들어오고 말았습니다. 학교는 일단 아파서 쉬기로 했다는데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저는 모르겠어요. 큰돈 들여 하고 싶다는 유학 보내놨더니 하루아침에 짐 싸들고 들어온 딸을 보고 어머님은 물론 아버님까지 화가 잔뜩 나셨고 돌아온 첫날부터 세 식구가 싸우더니 하루 만에 신우가 집을 나와버렸어요.
새언니, 언니 집 주소 좀 알려주세요.
아가씨? 이 늦은 시간에 갑자기 무슨 일이에요?
어제 한국 들어왔는데 도저히 집에서는 못 지낼 것 같아요. 엄마 아빠가 내 얼굴만 보면 속이 터진다나 뭐라나. 그래서 당분간 오빠네 집에서 좀 지내려고요.
저희 집은 지금 빈방도 없는데 우리 집 안 와봤죠? 어머님 댁처럼 큰 아파트도 아니고 방 2개짜리 빌라예요.
방 두 개면 하나 내가 쓰면 되겠네요. 지금 출발할 테니까 주소 불러주세요.
그 방에 짐도 있고 남편 컴퓨터도 있고 해서 아가씨가 지내기 불편할 것 같아요. 그냥 어머님이랑 화해하고 거기서 지내시던지 아니면 미국에서 공부 마저 하고 돌아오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 진짜? 언니까지 대체 왜 그래요? 엄마 잔소리 듣기 싫어서 집 나왔는데 새언니까지 나한테 이러기예요?
저는 그런 의미로 한 이야기는 아닌데 그래도 지금까지 공부한 게 아깝잖아요?
언니, 솔직히 그런 말 하는 거 주제넘는 참견이라고 생각 안 해요? 내가 공부하는데 학비 한번 보태준 적 없잖아요. 이젠 하기 싫어졌고 내가 내 맘대로 살겠다는데 왜 다들 나한테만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
아니요, 저는 아가씨한테 뭐라 할 생각 없어요. 아가씨 인생이고 아가씨 마음대로 살면 되죠. 근데 그런 말을 하고 싶으면 스스로 돈 벌어서 자기 힘으로 살면서 그러던가요. 돈 한 번 벌어본 적 없고 지금까지 부모님한테 학비며 용돈까지 전부 받아서 쓰기만 했으면서 대체 언제까지 그런 어리광만 부리면 다 들어줄 거라 생각하는지 모르겠네요.
뭐요? 어리광? 미국에서 혼자 몇 년 동안 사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모르잖아요? 해본 적도 없으면서 함부로 말하지 말아요.
네, 저는 당연히 해본 적 없죠. 학비가 너무 비싸서 부모님한테 유학 보내달라고 말도 못 꺼냈거든요. 남들 못 갖는 그런 기회 가졌으면서 조금 힘들다고 포기해버리면 그동안 뒷바라지해준 부모님은 뭐가 되겠어요?
나 참, 내가 왜 그런 걱정까지 해야 하죠?
이제 나이도 얼마 안 있으면 30인데 앞으로 계속 그렇게 맘대로 살아보세요. 대신 저희 집에서는 하루도 재워줄 수 없으니 알아서 하시고요.
됐어요. 나도 치사해서 안 가고 말아. 별로 좋은 집도 아니면서 엄청 유세 떠네.
별로 좋은 집은 아니지만 남편이랑 제가 일해서 모은 돈으로 산 거예요. 아가씨도 입으로만 떠들지 말고 돈 벌어서 더 좋은 집 사세요.
됐어요. 내가 나중에 복수하고 만다. 진짜 치사해서 한국에 오라고 해도 안 돌아올 거야.
신우는 그 길로 다시 미국으로 돌아갔고 그날 이후로 저한테는 연락도 없네요. 시부모님들이야 저랑 싸운 건 둘째치고 다시 돌아가서 공부하고 있으니 다행이라 생각하고 있는 모양이에요. 신우가 한국에 돌아오던지 말던지 솔직히 관심 없고 철 좀 들어서 자기 앞가림이나 제대로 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